따라서 코뿔소 한 마리가 죽으면 독수리 천이백여 마리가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진입니다. 매주 토요일에 하는 정글의 법칙이라는 티비 프로그램 혹시 보시나요? 정글의 법칙은 한정된 자원으로 정글에서 집을 짓고 밥을 먹으면서 생존하는 티비 프로그램인데요. 요즘 정말 즐겨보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정글의 법칙이라는 프로그램과 콘텐츠가 정말 비슷한 사나운 동물을 피하라 라는 책을 가져왔습니다. 이 사나운 동물이 무슨 동물일지 궁금하기도 하고 사나운 동물을 어떻게 피하는지 한번 알아보러 갑시다. 책 제목 사나운 동물을 피하라. 지은이 베어 그릴스. 나는 모험 소설을 즐겨 읽는 편이고 정글의 법칙이란 티비 프로그램을 좋아한다. 이 두 가지 이유만으로도 내가 사나운 동물을 피하라 라는 책을 고른 걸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내가 설마 사막 한가운데 툭 하고 떨어지고 밀렵꾼 무리에게 쫓길 일은 없겠지만 이런 방법을 알아둔다 해서 나쁠 건 전혀 없다. 이 책엔 나오지 않았지만 가령 숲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 길을 표시하는 방법을 배워두면 매우 유용할 것이다. 또는 수분이 부족할 때 코끼리 똥을 쥐어짜서 수분을 공급할 수도 있다. 실생활에서는 쓸 일이 많지는 않지만 알아두면 꽤 괜찮은 상식이 될 것 같은 책이다. 게다가 자칫 지루해질 수 있는 소재를 절대 손에서 놓을 수 없는 재미있는 이야기와 엮은 작가님께도 큰 박수 드린다. 역시 생존 가이드북과 모험소설을 엮은 건 항상 재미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저는 살짝 이해가 안 됐거든요. 그게 베어 그릴스와 살아남기 시리즈 칠 권이에요. 일 권부터 읽으면 훨씬 더 이해가 잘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책을 읽으실 분들은 꼭 일 권부터 먼저 읽는 걸 추천드려요. 책을 읽다 보면 밀렵꾼들의 욕심이 자연에 얼마나 큰 악영향을 미치는지 나와 있는데요. 바로 밀렵꾼들은 코뿔소를 죽이는데 그럼 독수리들은 그 주위를 빙빙 돌기 시작한대요. 시체를 먹으려고 말이죠. 그래서 그 모습을 본 경비대원들은 코뿔소가 죽었다는 낌새를 채는 거예요. 그래서 몇몇 밀렵꾼들은 또다시 독수리들을 죽이기 위해 코뿔소의 시체에 독약을 주입한대요. 그러면 그들은 빙빙 돌지도 않을 거고 아무도 그들을 볼 수도 없는 거예요. 번식 기간 동안은 코뿔소 한 마리가 죽으면 독수리 육백 마리가 먹을 수 있대요. 그렇지만 어른 새를 죽인다면 그들의 새끼는 따라 죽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무도 그들에게 먹이를 갖다 주지 않기 때문이죠. 따라서 코뿔소 한 마리가 죽으면 독수리 천이백여 마리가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네요.
코뿔소든 사람이든 독수리든 다 살아있는 것은 똑같은데 사람들은 돈 때문에 자연을 훼손하고 동물들을 마구잡이로 잡아서 죽이는 게 너무 안타깝네요. 어떤 과학책에서 봤는데 한순간 갑자기 모든 인간이 다 사라진다고 해도 지구의 공기가 인간이 있기 전으로 돌아가기까지는 몇만 년이 걸린다고 하네요. 인간도 결국 지구의 일부일 뿐인데 이렇게 지구를 마구잡이로 훼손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이번 책을 읽고 환경 문제에 관심이 조금 생겼어요. 그래서 지식인에 그린피스에 초등학생이 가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린피스에서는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지 등등을 질문했는데 아직까지 답이 안 오네요. 혹시 아시는 분들은 꼭 댓글에 알려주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목요일 오후 세 시에 새로운 영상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볼 거고요. 야생 코끼리를 흥분시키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안녕!